일억 삼천대 진행하는 전원주택입니다. 매매가가 일억 초반이죠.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고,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하얀색 집이에요. 지대가 좀 있기 때문에 배수나 이런 부분이 잘 되고 채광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남동향의 주택이고 주택의 면적이 상당히 커요. 스물여섯 평에 달하는 주택이고 부지 면적이 백오십육 평인데 텃밭이 없다고 하니 저희가 주인분께 땅을 백 평을 뺏어 왔습니다. 약 구십팔 평, 총 면적 이백오십사 평을 몽땅 드리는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대 진행하는 주택 면적 스물여섯 평의 전원주택입니다. 자, 주인분께서는 이 마을에 또 주택이 한 채 더 있으세요. 그런데 이 텃밭을 그냥 자제분들이 오면 뭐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쓰시려고 했는데 저희와 잘 협의가 돼서 전체 다 매매를 하는 걸로 주택을 사면 이 부지 구십팔 평을 텃밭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총 부지 면적 이백오십사 평을 몽땅 드리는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대입니다. 주택 전부 스물여섯 평의 주택 전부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뭐 조경수들도 식재가 돼 있고 주택의 외부에 잡풀들은 좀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 전체적으로 주택이 두 채 있는 관계로 어, 여기 보면 수목 정비나 이런 거는 약간은 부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 주택의 면적이 스물여섯 평이 상당히 크죠. 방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방이 크게 두 개로 되어 있고 현재 기름 보일러와 이 지역이 또 상수도가 들어오는 이천오 년도에 준공된 주택입니다. 자, 뒤쪽 공간도 상당히 넓죠. 큰 수목 하나 보이죠? 그 정도까지가 경사면 직전까지가 우리 주택의 경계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사면 직전까지가 우리 주택의 경계점입니다. 일억 삼천, 일억 초반대의 넉넉한 크기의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 한적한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주택의 전면 방향, 그러니까 창호 방향이죠. 창호 방향이 숲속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숲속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 주택이에요. 좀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도 들고, 전체적으로 주택 면적이 크기 때문에 설계를 크게 크게 빼셨습니다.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이 넓고 아파트 구조용으로 다용도실도 주방 옆에 크게 붙어 있습니다.
주택은 일부 수리를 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큰 비용이 들어가진 않고 입맛에 따라 도배, 장판 정도. 요양과 힐링하실 분들, 조용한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 숲속에 있는 듯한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거실도 상당히 큰 주택이에요. 자, 제천 아이씨 사십 분, 제천 시내가 사십 분, 괴산 아이씨가 사십 분, 면소재지는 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 주변으로 관광지가 즐비하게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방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고 채광을 위해서 방향을 신경 쓴 그런 주택입니다. 숲속의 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